갈게요. 어? 카일이네요, 카일. 자, 카일 한번 가겠습니다. 칼리, 칼리. 칼리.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자, 이번 판은 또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범위어기 때문에 신급하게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ASL 실전 가면 확실히 집에서 하는 거랑 다른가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다 다릅니다. 예, 다릅니다.
SCV 준비 완료.
자, 일단은 이번 판은 저는 그 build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 build 한번 꺼내드릴게요.
듣고 있습니다.
Supply 안 짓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laughs> 바로 8barrack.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8barrack 가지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이러면서 바로 나가주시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바로 나가주고 그 다음에 여기 supply depot 지어줍니다. 이게 있잖아요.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8barrack을 하고 이렇게 입구를 막잖아요. 그러면은 선풀한테도 유리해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안 믿기시죠? 야, 이 거짓말하지 마. 이 얼굴 긴 놈아. 네가 뭘 알아 라고 하시겠지만 real fact 반박 불가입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이거 진짜로.
듣고 있습니다.
반박시 내 말 맞음. 유리해요. 자, 가봅시다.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자, marine 뽑아주고 정찰 가줍니다. 정찰 가면서 overlord 어디 있는지 한번 확인해 줄게요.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자, 말했잖아요, 여러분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이러면서 marine 살짝 꺼내놓고요. 여기 아니네요. 아, 왜 대각선이야? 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니, 왜 대각선이냐고. 아, 개말리네.
알겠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가자. 좋았어. 자, 가자, 가자. 사령관님. 명령 확인.
뭔 형님이야. 내가 왜 네 형이야. 어?
붙어볼까요, 송이? 좋았어. 전투 준비 완료. 대장님. 사령관님, 사령관님. 듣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사령관님.
자, 바로 드론 잡아주고요. 그 다음에 빠진 다음에 드론 잡아주고요. 자, 잡아주고요. 컨트롤 기계인 거 알잖아. 나 컨트롤 기계예요. 컨트롤 기계예요. 컨트롤 기계. 나 컨트롤 기계예요.
대기 중. 대기 중. 좋았어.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제발.
한바탕 놀아볼까?
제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아씨.
전투 준비 완료. 대기 중.
나 컨트롤 기계요. 기계요. 기계인데. <laughs> 기계인데. 컨트롤 기계요. 컨트롤 기계요. 컨트롤 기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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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사령관님.
자,
볼까요, 송이? 전투 준비 완료.
살짝 한대 톡 빠져버리기. 톡 톡 톡 톡. 약오르지? 약오르지? <laughs> 빠져버리기. 빠져버리기. 톡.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다시 가가지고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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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빠져버리기. 다시 가가지고 톡, 톡, 톡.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빠져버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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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버리기. <laughs> 자, 컨트롤 기계요. 기계요. 기계요.
듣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전투 준비 완료. 한바탕 놀아볼까?
자, 그래도 엄청나게 유리하다는 거, 여러분들. 자, 이렇게 SCV까지 하나 딱 지어주면은 완벽하다는 거죠. 저글링도 많이 잡아줬고요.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자, 어쩔 텐가, 어쩔 텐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바로 여기서 운영한다고 해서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야, 이 얼굴 놈하고 팔다리 다 잘라놓고 운영하면 그게 뭐 그렇게 놓고 뭘 잘하는 척을 하냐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 참네. 이런 상황을 컨트롤로 만드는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앞마당은 제가 원래 먹기 싫었는데 먹었습니다. 어쩔 수 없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4barrack 때려주고 여기서 메딕 때려주고 바로 Stimpak 연결해주고 그 다음 스캔 달아주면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됐다.
자, 엔지니어링 베이 왜 안 짓냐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엠베는 하남자들이나 짓는 거예요.
준비됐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무슨 엠베야, 어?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뮤탈이 내 본진 못 오게 만들면 되잖아.
부속 건물 완성.
어디가 아프세요?
인정?
부속 건물 완성.
Lair도 안 갔네?
준비됐습니다.
하! 이제 Spire? <laughs> 어휴, 이 바보 같은 놈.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Sunken 하나로 떼겠다고?
연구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Super bionic 가도록 하겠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uper bionic.
어디가 아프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엠베? 그런 거 필요 없어. 엠베를 왜 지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자, 바로 가서 마린
어디가 아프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사거리 공격 증가.
어디가 아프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길섭이 형!
호출하신 분,
힘을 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길섭이 형 힘을 주세요, 저에게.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자, 지금도 저글링 굉장히 많이 뽑았네요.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Sunken도 두 개나 지었네요. <laughs> 아이고, 이거 뭐 많이 쫄았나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아이고, 여기다가 hatchery를 지어버렸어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Hatchery를 여기다 지어버리면 어떡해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 Hatchery를 지어버리면 어떡하냐고요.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laughs> 자, 미안하지만은
미네랄이 아군이 공격받고
알겠습니다.
마린 메딕이 굉장히 많다는 거야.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즉시 가겠습니다.
뮤탈 나오니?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아이고, 뭐 살려줄게.
호출하신 분,
왜 살려주냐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laughs> 나는 뒤에 마린이 세 부대가 더 있거든.
준비됐습니다. 가고 있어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자, 희망 좀 주겠습니다. 희망 좀 줄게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얼씨구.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이, 뭐 컨트롤 연습하니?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자, 여기서 바로 8배러, 노엠베 8배러, 노노8 갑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노노8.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노노8 가줄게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자, 이러면서
어디가 아프세요?
노노8 빌드 들어봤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laughs>
제가 갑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이고, 들어가 줍니다.
즉시 가겠습니다.
바로 본진까지.
호출하신 분,
뭐 개싸움 하자는 건데 마린이 8마리씩 나오기 때문에 뭐 사실상 의미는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호출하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안 넣어? 자, 이렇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기지가 공격받고
<laughs>
듣고 있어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자, 이게 바로 쭈나 여러분들 보셨죠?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2500점 저그들도 안 됩니다. 알잖아요.
상태와 증상을.
컷! 이게 왜 이기는지 아세요, 여러분들? 바로 8배럭 덕분이야. 고맙다, 8배럭아.